오늘은 마태복음 팔 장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따른 이유가 무엇입니까? 병을 고치고 기적을 일으켰기 때문에 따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전 시간에 산상수훈을 통해서 서기관들과 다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서 서기관들과 다른 권위가 있는 말씀에 감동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이, 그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 중에 한 나병 환자 찾아갑니다. 주여, 원하시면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 뜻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메시아이기 때문에 기적을 일으켜서 병을 고칠 수 있는 분이다. 그걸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길 원하신 사람이 누구입니까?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은혜가 필요한 자인 이 나병 환자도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란 사실을 깨달았기에, 나병은 그동안 죄를 지어서 조상들의 죄로 인하여서 받는 형벌인 줄 알았는데 나병이 하나님의 자녀였다는, 나병을 걸린 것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자라고 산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나병 환자조차도 소금이라는 사실, 빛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겁니다. 그러기에 나병 환자는 이대로 사는 것이 하나님 뜻이라면 그리 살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원하신다면 깨끗게 하실 수도 있으신 분이라는 것을 알겠습니다. 그러기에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렇게 말했던 겁니다. 예수님이 고쳐주시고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제사장에게 보여주어 나았다는 것을 인정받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 신분을 살아내라. 왜요? 병이 고쳐진 형통과 잘됨이 드러나서 예수님이 전파되고 복음이 드러나는 일이 아니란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이야기는 백부장의 이야기에서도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백부장이 찾아와 유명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인이 중풍병으로 누워 괴로워하는 처지를 고하고 고쳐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합니다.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우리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왔습니까? 예수님이 너무 귀하고 존귀한 분이라 죄인인 이방인의 집으로 들어오는 것을 부끄러워 여겼다. 이렇게 이해합니다. 정말 이렇게만 이해해야 되겠습니까? 자, 백부장의 믿음 있는 행동이 구절에 나오고요.
십이 절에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의 행동, 이것과 백부장의 믿음을 대비시킵니다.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의 행동이란 이 사람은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유대인들이요. 서기관들과 유대인들이 알고 있는 신앙은 어떤 신앙이었죠? 많이 구해야 얻을 줄로 믿는 신앙, 많이 구해서 받아내야 되는 신앙으로 이해해 왔습니다. 나병 환자가 고쳐지고 문제가 해결되는, 해결되어야지만, 거기에 백부장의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 가지는 권리와 특권을 알고 그것을 이해했다. 그러기에 남의 수하에 있고 종들에게 부릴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본인이 알았기에 하나님도 마찬가지다. 하나님이 자녀에게 그리고 그 백성에게, 백성인 신분 그리고 자녀인 신분에게 당연히 낫게 하는 것은 말로만으로도 명령하여 낫게 하는 건 당연한 권리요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걸 이, 이해하고 그걸 믿을 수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왜 백부장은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다고 했을까요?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은 그동안은 하나님의 백성도 아니었고 하나님의 자녀답게도 못 살고 있었기 때문에 가봐야 이방신을 섬기고 있는 우상들이 가득하고 집 구석구석에 부적과 부처상들이 잔뜩 놓여있는 이 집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오셔봐야 내 집에 들어오심이 감당할 수 있을 만한 것이 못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기에 말씀하시는 것만으로도 얼마든지 나와 하인들이 나을 수 있습니다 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이죠. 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를 따르는 자들이 늘어가면서 십구 절에 서기관이 따르겠다고 말을 합니다. 거기에 예수님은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고 대답을 하십니다. 또 바로 밑에 제자 중 한 사람이 따르겠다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조건을 내겁니다. 세상이 말하는 가장 큰 할 일, 뭐죠? 아버지의 장례, 그거를 놓고 따르라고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두 서기관과 제자의 이야기를 대비시킬까요? 우리가 많은 한국교회에서 이 말씀으로 헌신을 종용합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가 되었음을 알고 깨닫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기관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자 했던 것은 서기관은 기적을 보고 따르기로 결정한 겁니다. 서기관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마-, 말씀하십니다. 내가 생각할 수 없는 족보도 근본도 없는 따름이다. 사도 바울을 보세요. 가말리엘의 제자이며 자기들의 족보와 자기들의 근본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서기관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이야기합니다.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나는 근본도 없어. 세상에서 인정받을 수 없는 따라옴이야. 생색나는 따라옴이 아니야. 서기관아, 내가 따라오겠다고 하는 것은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따라옴이 아니야. 제자에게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하나님의 백성, 진짜 백성이라는 사실을 아는 내가 이제는 세상 일이 내가 없으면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일은 없다. 세상 일은 세상이 책임지게 해라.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주관과 계획 아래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없다. 그러기에 세상 일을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뜻을 두고 너의 인생을 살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노아 엄마가 영상 작업을 도전해보겠다고 헌신한 것은 강요였습니까? 그러지 않으면 복을 못 받을 것 같아서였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 때문에 도전을 하고 시작을 해보려고 한 겁니다. 교회라는 개념이 그렇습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사람의 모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모인 사람들, 부족한 사람들이 모여 서로를 채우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또한 설교의 끝머리에 그러기에 우리가 이런 결심과 애씀과 노력과 기도로 무언가를 해내야 합니다라고 결론을 짓는, 그래서 우리 일주일의 삶을 그 말씀의 결론으로 무언가를 해보려고 시도하는 일, 그게 설교의 끝자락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어떠함을 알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크신 마음을 깨닫는 것만으로도 설교의 마무리는 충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오늘 깨닫는 것만으로도 설교의 마무리는 그걸로 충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를 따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근본도 족보도 어떠한 것도 없는 그런 따라감입니다. 오히려 제자에게 세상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따르라고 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주관과 계획 아래 이루어지지 않는 일이 없다는 사실을 알기에 세상의 일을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뜻을 두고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